지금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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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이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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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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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대유 안녕하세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유 안하이야 아유 안녕왜세어 대박이다 아유 안녕하세요 대박이다 아유 안녕왜 울어 왜? 박이왜 아유 안녕하세요 대고 울지마, 울지마. 어, 울지 말고. 셋째, 넷째는 같이 오네 울어, 도 같이 온다 행복해서 눈물 나는 거예요? 행복해서. 네. 어, 어떤 삼촌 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어떤 삼촌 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laughs> 다 좋아요. 다, 좋아. <laughs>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야, 아빠가 집에 왔을 때좀 그런 반응을 보여. 어? 아빠 왔을 때는 이런 반응 안 보여 주면서 살았